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트리마제 백이 동 오십칠 평 중간층 세대를 보겠습니다. 어제 오십육 평 고층 봤다시피 아차산 방면으로 뒤쪽으로 조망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세대는 작은 방에서 주택가 조망이 나옵니다. 센서가 사람을 감지해서
오늘은 날씨가 흐릴 예정입니다.
날씨에 대해서 정보를 주고 이 정도 깊이의 신발장이 좌우로 있습니다. 오십칠 평은 아파트처럼 구조가 잘 나와서 상대적으로 가족들이 많은 세대가 선호하는 집입니다. 거실입니다. 현재 미라클 글라스로 외부에서 내부를 보지 못하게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햇볕이 차단되는 효과가 또 있을 것이고, 또 낮에 주로 거주하시는 분들한테는 가끔 분위기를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수 시트지가 붙어져 있는 거고요. 이런 리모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열어서 이렇게 조망을 볼 수가 있고요. 중간에 백일동에 이제 간섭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좌우만 개방해서 있을 수가 있고요. 한강 쪽 별로 보기 싫다 싶을 때는 아, 먼저 한강만 연 거고요. 다시 한강만 보기 싫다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가지 옵션이 있는 거죠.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열어놓는 방식으로 열어놨습니다. 이따가 구조들 보고 다시 오게 되면 아, 예쁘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제 벽면입니다. 소파를 놓는 자리에서 티비 다이까지 뭐 충분하게 동선이 나옵니다. 주방은 디귿자 아일랜드 식탁이 아니라 전체가 연결되어 있고요. 냉장고 위치에 위에 보시면 선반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는 것들이 세 개가 있고요. 수납 공간과 와인 냉장고, 그리고 인덕션과 후드, 식기세척기, 뭐 이런 것들은 많이 열어봤기 때문에 보조 냉장고, 오븐이고요. 독일어입니다. 수납 공간, 싱크 볼과 수납, 자주 보던 구조입니다. 대리석 느낌이고요. 뭐 이런 것들이 깨지면은 교체 가능해 주겠지만 설치된 걸 뜯어내기가 좀 뭐해서 이거는 새 차 살 때 신차 뽑기 운식으로 운이 좀 있어야 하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밀폐형으로 처음에 설정을 해놨고 안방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안방문을 닫고 보시면 거실에서는 이렇게 청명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뿌연 느낌이 나는 거는 저 미라클글래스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안방에 베란다가 있고요. 실제 조망의 느낌은 이렇습니다. 안방 구조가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죠. 룸이 있고 미닫이 드레스룸이 있는데 어제 얘기했던 스타일러서도 자연스럽게 열렸다가 닫히는 구성입니다. 화장대를 거쳐서 부부 욕실을 갑니다. 세면대와 변기, 이제 웰컴 기능이 있죠. 열렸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욕조와 수전까지 해바라기 수전이 있고요. 주방을 거쳐서 다목적실. 주부분들은 다목적실이 굉장히 좋겠죠. 네, 다목적실입니다. 김치냉장고, 음식물 처리기하고 이제 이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뭘로 사용할지 저는 아이디어가 없습니다. 이렇게 수납이 있고요. 보조 냉장고나 여기 세탁기를 끌어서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쓰시면 되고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고 또 수납입니다. 입구 쪽에 이렇게 선반들이 있고요. 방들로 가는데 먼저 중간에 가족실이 있습니다.
가족실은 서울숲 조망이죠. 그래서 백일 동, 백이 동 다 이제 괜찮은데 백이 동에서는 서울숲을, 백일 동에서는 가족실에서 성수동 주택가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 비, 이 view가 삼십팔 평 B타입 백이 동 view랑 비슷합니다. 그리고 책을 놓거나 엘피, 뭐 씨디 뭐 이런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이렇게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 미닫이는 하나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양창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런 view고 가족실과 마찬가지로 서울숲 공원을 바라봅니다. 반대쪽에서는 이제 건대부터 해서 광진구 전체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에어컨 실외기가 중형이 설치가 되어 있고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좋은 방입니다. 이렇게 직사각형 넓게 빠졌고요. 네, 뒤에 백사 동이 보이고 시티뷰입니다. 엔트레스룸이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넓고 좋습니다. 오십칠 평 한강 조망도 오십육 평 못지않은데 중간에 건물에 간섭이 있어서 그 부분이 걸리실 때는 이렇게 미라클 그래스를 활용을 해가지고 강조망이 잘 나오는 곳으로, 서울숲이 잘 보이는 곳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활용을 하시다가 야간이 되면 모든 것을 닫아서 거주하시고, 아침이 되면 전체를 열어놓고, 또 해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뜨겁다 하면 해 들어오는 쪽만 막아서 이런 식으로 활용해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오십칠 평 백이 동 중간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